크리스천이란 예수님을 나의 구원자로 믿으며 따르는 사람들을 의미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얼마나 마음에 복음을 품고 복음을 전하려는 노력들을 하며 살까요? 소림축구는 주인공이 소림사에 대한 자부심과 쿵푸를 세상에 널리 알리고 싶어하는 마음가짐이 크리스천들이 배우면 좋을 만한 모습들을 갖추고 있습니다. 첫째, 성령의 능력. 주인공과 함께 쿵푸를 연마하던 다른 형제들은 소림사를 떠나면서 쿵푸를 잊고 살아갑니다. 그래서 쿵푸의 능력이 필요할 때는 그 능력을 사용하지 못해 어려움을 겪게 되죠. 주인공들이 가지고 있는 쿵푸의 능력은 크리스천들에게 성령의 능력과도 같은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성령의 능력들이 있는데 문제는 그 능력들을 갈고 닦지 않으면 필요한 순간이 다가왔을 때 사용하지 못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선물로 받은 성령의 능력을 잊지 않기 위해선 주인공이 항상 쿵푸를 기억하고 연습하듯이 우리도 항상 깨어서 기도와 말씀으로 준비되어 있어야 합니다. 둘째, 회복. 주인공은 가난해도 사람들이 우습게 봐도 항상 당당합니다. 그런데 주인공의 형제들 또한 사람들이 우습게 보아도 상처를 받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그들이 무술인으로서의 모습이 회복되었기 때문입니다. 세상이 그들을 우습게 봐도 형제들에게는 쿵푸의 능력이 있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에게 인정을 받지 않아도 괜찮은 것이죠. 그래서 크리스천들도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모습이 회복되어야 합니다. 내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에 확신이 생기면 아무리 주위에서 나를 우습게 보거나 무시를 해도 상처를 쉽게 받지 않습니다. 그런데 그렇게까지 되기 위해선 우리들이 항상 성령님과 붙어 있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언제든지 형제들이 쿵푸를 잊고 살았을 때 모습으로 돌아갈 수 있습니다. 셋째, 전도. 주인공은 항상 어떻게 하면 사람들에게 쿵푸를 알릴까 고민을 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쉽게 쿵푸를 연마할 수 있는 방법들을 연구하고 효과적으로 알릴 수 있는 방법들을 생각하죠. 그런데 주인공은 왜 쿵푸를 다른 사람들에게 알리고 싶어 할까요? 그 이유는 주인공의 삶이 쿵푸로 변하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 좋은 것을 다른 사람들에게도 알려주고 싶은 것이죠. 크리스천들에게도 복음은 이와 같아야 합니다. 나의 삶을 변화시킨 것이기 때문에 사람들에게 알려주고 싶어 하는 것이죠. 그런데 복음을 믿고 나의 삶이 변하는 걸 체험하지 못한다면 다른 사람에게도 전해줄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은 복음으로 삶이 변하셨나요? 만약 그렇다면 이번 한 주는 나의 삶에 변한 것들에 대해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지시는 건 어떨까요? 이런 묵상의 시간은 나중에 주변 사람들에게 간증을 할 수 있는 전도의 기회를 만들 수 있습니다.